예, 반갑습니다. 322번 문제. 우리가 유형 4번 317번부터 321번 음수의 제곱근에 관련된 성질은 매우 중요한데 우리가 학원에서 따로 1시간씩 공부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스킵합니다. 우리 친구. 아시겠죠? 322번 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과 관련된 거네, 우리 친구. 자, 2차 방정식 x제곱 이놈의 식이 0일 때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진다고 했어. 중근을 가진다는 것은 판별식이 0이라는 거지, 우리 친구. 그래 안 그래? 판별식 또는 이 식이 완전제곱식이 된다는 거지. 완전제곱식. 항상 2차 방정식은 는 0꼴로 고쳐야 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a가 0이 아닐 때 항상 방정식은 는 0꼴로. 는 0꼴로. 됐습니까? 그럼 풀이하겠습니다. 판별식 이용해야 되겠죠. 중근이니까. 그래 안 그래? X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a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b는 0이니까 판별식 짝수공식이네. 짝수공식 보겠습니다. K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b는 몇이 돼야 돼? 0이 돼야 되지. 그렇지, 우리 친구. 됐습니까? 됐나요, 우리 친구? 그러면 이걸 전개하면 k제곱 마이너스 2ak 플러스 a제곱 분배법칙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4k 마이너스 b는 0이 돼야 되니까 사라지고 사라지고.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2ak 뭐 k의 내림차순 4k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는 0이지. 근데 이놈이 중근을 가지는데 무슨 값에 관계없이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그럼 k에 대해서 내림차순이죠. 항등식이니까 k에 대해서 내림차순. 그래서 이 값이 0이고 이 값이 0이어야 되잖아. K 값에 관계없이니까 k에 대한 항등식. 그럼 k에 대해서 내림차순. 그러면 여기도 얼마나 됩니까, 우리 친구? 마이너스 2a 플러스 4가 되고 여기는 a제곱 마이너스 b. 그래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4가 0이 돼야 되니까 a는 2가 되고요. 2를 대입하면 되죠. A제곱 마이너스 b가 0이 되니까 2를 대입하면 4 마이너스 b는 0이니까 b는 4가 되겠네, 우리 친구. 그래서 a는 2, b는 4가 돼. 묻고자 하는 건 두 수의 곱이야? 두 수의 곱, a, b의 곱. 2 곱하기 4니까 답은 8이 되겠습니다. 아주 노멀한 거야.
답은 4번이 되겠네, 우리 친구. 됐습니까? 다시 한번 중근을 가진다니까 판별식 0인데 이 식이 무슨 값에 관계없이 실수 k 값에 관계없이니까 k에 대해서 내림 차순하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예.